운명이자.
하고 올게. 응.
잘하고 있어요.
간다.
이번에 출격하는 에이스는 진해성 팀의 에이스 진해성! 정통 승부사 진해성은 대형 오디션을 두 번이나 거친 경연 강자입니다. 특히 본선 이 차전에 와일드카드로 올라온 만큼 반드시 언더독의 반란의 드라마를 쓰고 싶을 겁니다.
아, 제발.
진해성 팀 현재 순위 일 위.
가자! 가자, 진해성!
아, 일 위면 안정권 아니에요?
그렇지.
진해성의 어깨엔 김중연, 송민준, 양지원, 재하의 운명이 걸려 있습니다.
콘서트 아니죠? <laughs> 이게 딱 등장할 때부터의 분위기가 완전 달라.
어,
공기가 달라. 공기가 달라요.
아, 근데 혜성이 살 많이 빠졌다.
진해 현재 일 위.
인물이 사네. 한 십 킬로그램 정도 뺀 것 같아요. 뭔가 좀 멋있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우리 엄마가 전화가 와가지고 너무 텔레비에 뚱뚱하게 나오면 보는 사람들이 답답해 보일 수도 있다. 너무 두껍다. 체중 돌릴 수도 있다. 그리고 직업이 노래하는 가수인데 사람들을 기분 좋게 해야지. 맞아, 그러니까요. 제가 얼마나 스트레스 받겠습니까, 뭐. 텔레비에 뚱뚱하게 나오고 실제로는 날씬한데.
아, 나 같으면 성질 났을 것 같아.
저의 의지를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냥 노래만 하는 가수가 아니라 진짜 노력하는 가수, 뭔가를 변화를 주는 가수, 뭔가 노력했다는 거를 모든 사람들한테 좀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이 컸었습니다.
자, 준비되셨습니까?
예.
나 아까 전에도 시절 인연 보내놓고 굉장히 떨리더만 지금 더 떨린다.
지금이 최고지.
지금이 제일 떨리지.
어, 지금이.
아.
지금이.